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지난해 4월부터 이제 이 유튜브를 방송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동안에 제가 이제 뭐 되돌아보면서 제가 제 나름대로 이제 셀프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들이 이제 몇 가지 생각이 나더라고요. 물론 뭐 잘못 제가 예측한 부분도 있고 하지만, 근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이제 내가 이제 좀 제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실 주식은 예측의 영역은 아니죠. 전망은 할 수 있지만 예측하고 이런 영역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측을 이제 하죠, 사람들이. 그리고 목표 주가를 정하고, 그거 이제 그 예측은 그냥 막연하게 무슨 그 점쟁이처럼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그 기업을 이나 업종, 섹터, 뭐 그것을 이제 분석해 가지고 전망해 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걸 봤을 때 이제 제가 뭐 유명한 사람은 아니라서, 뭐 제가 유명한 사람이라면은 뭐 이제 모르겠으나 사람이 아니라서 좀 많은 사람한테 이걸 전파를 못했다는 게 이제 결과론적으로 좀 안타깝긴 해요. 근데 제가 이제 가장 생각날 때 제가 방송한 것 중에서 가장 잘한 게 그 코로나 폭락 이후에 반등할 때 소위 그 전문가들은 비롯해가지고 거의 대부분의 사람, 그 심지어는 뭐 미국장, 우리나라 뭐 날고 긴다는 전문가들도 조차도 전부 다 W자 반등을 예상을 했어요. 그 왜 그러느냐? 10년 주기로 돌아오는 그 폭락 후 대세 상승장에서 한 번도 안 빠지고 다 W자 반등이었거든요. 한 번, 그 저점에서 급반등했다가 다시 또 하락했다가 다시 이제 급반등하는 이게 W자, 영어 W자 모양으로 이제 상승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저는 이제 그런 일, W자 반등은 없을 것이고 그냥 그 쭉 우상향 곡선을 그릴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계속 뭐 고쯤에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뭐 항상 뭐 방송, 뭐 유튜브, 뭐 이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100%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하여간 대부분 다 W자 반등이 올 것이므로 뭐 주식을 팔아라, 조정이 올 것이다, 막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 그게 전혀 어긋났죠. 근데 그 어긋나게 만든 이제 원동력이 주도 개미들의 유동성이었죠. 개미, 동학개미들이었죠. 네, 그쵸? 네. 저는 이제 그때 이제 그 예측한 것을 이제 저는 이제 뭐 유튜브를 얘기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그걸 믿고 이제 저는 이제 제가 가진 돈을 더 많이 이제 뭐 많이라기보다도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돈에 거의 뭐 이제 일반적으로 안정적으로 들어있던 돈들을 그쪽으로 많이 이제 주식시장으로 많이 이제 이동시켰거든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저는 이제 뭐 좀 상대적으로 좀 수익이 좀 잘 나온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니, 그러니까 장, 그 계좌 전체로 봤을 때, 년을 결산했을 때 그렇습니다. 물론 뭐 저는 이제 주식을 오래 해가지고 이제 연초부터 그 폭락 때까지를 고려했을 때는 뭐 이제 만약에 제가 3월 초에 이제 폭락장에 들어왔더라면은 이제 훨씬 더 많은 수익이 났을 텐데, 그 이전에 이제 폭락도도 이제 그 주식장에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마이너스 빼고 나면은 이제 좀 줄어들긴 했지만, 네, 그리고 이제 뭐 종목장에서도 이제 제가 이제 뭐 나름대로 뭐 이제 좀 선방을 했죠. 제가 이제 뭐 보신 분들은 역시 알겠지만 제가 지금 요즘에 이제 핫한 종목들, 제가 이제 종목 분석한 것 중에서 좀 실패한 게 이제 LG전자였죠. LG전자는 제가 이제 거기서 한번 호되게 당했기 때문에, 물론 거기서 이제 제가 한 12년 전에 LG전자에서 제가 뭐 그 사이언 그 나올 때 거기서도 이제 제가 수익을 좀 나긴 했어요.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도 했기 때문에 그때 제가 이제 뭐 상한가도 맞아봤었고, 그때 상한가 간 적이 있거든요, LG전자가. 그런데 이제 그것을 내가 이제 LG전자가 계속 그 이제 갈 것이라고 믿고 들고 있다가, 이제 10만 원대 밑에서 이제 하락할 때까지 들고 있다가 그냥 실패를 본 적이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계속 이제 다시 들어갈 시기를 저울질하고 계속 보고 있는데 10만 원을 다시 못 넘어가더라고요. 가끔 한 번씩 넘어가는데 금방 금방 밀리고 밀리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제가 본 LG전자를 본 게 한 10년도 더 됐어요. 계속 그 내가 들어갈 시점을 잡은데. 근데 그게 계속 4만 원, 5만 원, 6만 원, 4만 원, 7만 원 그 선에서 박스권에서 계속 한 10여 년 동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 1, 2년 전에 아예 관심 종목으로 삭제시켜 버렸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 제가 이 종목 분석을 해드리면서 이제 이거는 굉장히 뭐 종목이 나쁘다기보다도 희한하게 좀 소외주다, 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최근에 어떤 모멘텀이 발생했죠. 그래서 이제 다시 10만 원대 훌쩍 뛰어넘어서 지금 15만 원 정도 언저리까지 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전망을 이제 틀린 거죠. 그리고 이제 좀 <clears throat> 제가 전망하고 산 종목 중에서는 제가 이제 지금 요즘에 핫한 그 카카오는 제가 한 5월 달쯤에 제가 이제 그때 카카오가 아마 한 얼마였나, 뭐 한 20만 원대 후반쯤이었을 거예요. 그때 카카오가. 그때 제가 이제 그 타이틀을 50만 원 간다 이런, 뭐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5월 말쯤이니까 그때 이제 뭐 제가 카카오 50만 원 간다 이라고 목표 주가를 50만 원을 딱 정해놓고 방송했던 그 종목 분석이 있어요. 물론 저도 그때 샀죠. 그때 샀는데 이제 지금 어제 이제 좀 많이 뛰어서 40만 원대 중반까지 왔어요. 근데 목표 주가는 보통 이제 한 1년 내에 도달할 수 있는 가격, 뭐 이제 이렇게 이제 저는 이제 보고 있는데, 어쨌거나 그게 좀 맞아떨어져서 이제 저는 50만 원까지 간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스스로 50만 원까지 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목표까지 다가오고, 그다음에 뭐 LG화학 같은 것도 그 7월 말에 방송한 거 중에 LG화학에 대해서 이제 그 종목 분석한 방송이 있는데, 그때 제가 목표 주가를 100만 원 잡았어요. 그때 아마 가격이 50만 원대였을 겁니다. 50만 원대 중반? 그때쯤이었을 거예요. 그때 내가 이거 LG화학이 LG그룹에서 LG생활건강에 이은 두 번째로 100만 원을 돌파한 주식이 될 것이다. 그렇게 이제 예측을 하고 이제 들고 있었죠. 들고 있었는데 중간에 이제 배터리 분사건이 나왔죠. 사건이. 그래서 제가 야, 이거 이제 70만 원대, 그때 70만 원대였을 거예요. 그죠? 갑자기 회의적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거 분사하면은 이제 LG화학하고 배터리 쪽하고 분사하면은 100만 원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때 팔았어요. 팔았지만 이제 팔고 이제 돈이 이제 다른 데로 이제 이동하는 바람에 그걸 다시 매수를 못 했는데 그때 좀 주춤했죠. LG전자, LG화학 주가가 뭐 주총 열고 뭐 주총 뭐 막 세력 간에 뭐 지분 경쟁하고 뭐 주주총회 통과시키네 못 시키네 뭐 그래갖고 이제 주가가 좀 주춤했는데 이제 저는 이제 그때 이제 매도를 했는데 이후에 이제 그 주주총회가 통과되면서 다시 이제 좀 그리고 LG 그 배터리 사업부 그 분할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오고 이러면서 이제 다시 그리고 이제 그 업종 자체에 대한 시그널도 굉장히 좀 호재들이 나오고 이러면서 다시 이제 급등하고 어쨌거나 그 제 예측한 100만 원에 도달했어요, 어저께. 그죠? 어제 장중에 찍었죠. LG화학, 그죠? 그거를 제가 한번 볼까요? 제가 어제 장중에 100만 원, 네, 99만 9천 원인데, 네, 100만 원 찍었을 겁니다. 네, 100만 6천 원까지 갔었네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제 목표 주가는 일단 제가 예측한 건 도달했어요. 뭐 그것도 제가 잘한 것 중에 하나고요. 종목 분석 중에서. 뭐 그리고 또 이제 그 뭐지 저기 메드팩토도 제가 이제 뭐 한 작년에 제가 방송 시작하고 이제 제일 초기에 종목 분석했던 게 메드팩토거든요. 메드팩토 그때가 한 4, 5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제가 그거를 1차 목표를 8만 원을 정했는데 8만 원은 도달했죠. 그죠? 뭐 한 여름쯤에 도달했던 것 같아요. 도달했고, 그걸 내가 이제 8만 원에서 다시 이제 15만 원 목표가로 정했는데 지금 이게 13만 원대까지 갔다가 9월 달인가 그때 갔다가 조금 계속 그 10만 원에서 13만 원 사이에서 계속 이제 지금 올락내락 하고 있는데, 물론 이거 메드팩토 당연히 저거 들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1차 목표가 8만 원 팔았다가 다시 이제 그 조정 볼 때 다시 들어갔다가 이제 진짜 15만 원 목표가로 다시 들어갔다가 지금 15만 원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뭐 올지 안 올지 몰라요. 저도 모르는데 일단 제가 정한 가격이 그거죠. 그거랑 이제 있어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어차피 뭐 여기는 이제 뭐 지금 이익이 안 나는 업체고, 결국은 백토서팁에 대한 기대감 때문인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저는 뭐 15만 원 일단 가격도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이제 목표 주가 도달한 게 이제 뭐 HMM 같은 것도 있고요. HMM도 이제 제가 뭐 이제 15,000원, 제가 이제 5,000원대부터 그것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부터 방송을 시작했죠. 그 HMM에 대해서 이제 제가 추천을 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게 이제 15,000원 목표가로 이제 제가 이거 이제 뭐 코로나에 대한 저기 좀 완화가 되면은 이제 유통 종목이 각광받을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목표 주가를 뭐 15,000원을 잡았는데, 그게 이제 또 실제로 15,000원까지 갔어요. 갖고 갔다가 쭉 밀렸다가 다시 지금 상승해가지고, 지금 얼마는 지금 16,000 얼마인가요? 이게 제가 가지고 있으면서도 기억, 아니, 15,000, 16,000원에 갔었는데 이게 지금 15,750원. 16,000원 맞아요. 16,000원대 찍었었죠. 제가 뭐 비중은 크지 않지만 제가 HMM을 지금 다시 좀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그렇고, 뭐 하여간 뭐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좀, 뭐 예전에 그 알에프텍 같은 것도 이제 그 벌꿀, 그 보툴리눔 톡신 맞았을 때도 이제 좀 그 더블 호재 나왔다 이래가지고 목표 주가를 좀 잡았었는데, 그게 이제 15,000원, 그때 여름이었죠. 우리 그 여름에 그 수해 났을 때 그때쯤에 이게 이제 급등해가지고 15,000원 언저리까지 갔었었어요. 이때 제가 이제 가지고 있다가 이제 그때 뭐 매도를 했거든요. 매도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다시 그 10,000원 언저리에서 다시 그 재매수를 했는데, 지금 그 종목 사실 알에프텍은 저는 지금 손해를 보고 있어요. 손실이 큰 건 아니고 정도 손해를 보고 있어요. 이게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저는 이제 그 손해를 본 게 그것 때문에 손해를 본 거죠. 이게 5G 종목이잖아요. 안테나 종목은 재료는 살아 있는데 그 벌꿀 재료가 이제 그 대웅제약하고 메디톡스하고 소송, ITC 소송 판결에서 미국 정부가, 미국 ITC가 이 균주, 보툴리눔 톡신 균주에 대한 소유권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 않았다는 그런 판결을 내린 거죠. 그러면은 이제 그, 왜냐하면 그 보툴리눔 톡신 자체가 이제 그 자연 상태에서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 뭐 그 특정 그 인해 혹은 특정 업체의 소유물이 될 수가 없다. 이제 균주 자체가. 이런 이제 유예 판결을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이제 뭐, 보툴리눔 톡신은 그 균주는 어떤 뭐 우리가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뭐 논란이 많아서 전수조사를 한다고 하지만 균주 출처에 대해서 뭐 그게 사실 무의미해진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이게 그 알에프텍이 가지고 있는 그 더블 호재 중에 하나가, 재료 하나가 이제 많이 그 희석이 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그 5G 종목에만 재료를 가지고 있는데, 일단 5G 자체가 이제 전망이 좋은 업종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것을 매도를 안 하고 지금 들고 있는데, 이제 그거 하나 보는데, 이제 이게 나는 이제 저는 그래요. 그냥 알에프텍이 이제 내가 뭐 이제 수익이 플러스가 전환이 되면은 한 2, 3% 지금 마이너스인데, 매도를 할 겁니다. 매도를 할 거고, 이제 5G 종목 중에서는 알에프텍 말고 다른 종목들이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 사실 제가 알에프텍을 처음에 산 이유도 이제 보툴리눔 톡신 그 벌꿀에서 균주 그 이유 때문에 산 거거든요. 마침 또 이게 상승장이라는 좀 이런 좋은 기회도 왔고요. 그래서 하여튼 뭐 여러분들이 하여튼 뭐 제 스스로가 한번 지난 1년에 내 주식의 일지를 뭐 한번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이런 뭐 부분들이 있었다 이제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여간 뭐 올해도 한번 뭐 제 나름대로 한번 또 이렇게 이런저런 분석을 해볼 테니까, 뭐 혹시 뭐 제 방송을 듣고 이제 좀 이렇게 꾸준히 보시는 분들이 뭐 소수이긴 하지만 같이 좀 이렇게 수익을 나는 그런 방향으로 한번 가봤으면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혹시 제 방송을 보면서 제가 언급하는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종목을 보유하고, 같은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그래서는 안, 저를 뭐 이렇게 제 방송을 보고 그래서는 안 돼요. 그래서는 안 되고, 왜냐하면 제가 이제 상황에 따라서 그 종목에 대해서 이제 뭐 상승 모멘텀, 뭐 안 좋은 악재가 나오거나 이러면 이제 얘기를 해버리잖아요, 저는. 그죠? 지금도 요즘도 그래요. 요즘도 제가 이제 관심 종목 이래갖고, 제 관심 종목이 뭐 좋게만 얘기하는 관심 종목이 아닙니다. 저는 관심 종목 이렇게 올려놔도 뭐 다른 분들은 다른 유튜버들은 뭐 관심 종목 이래가지고 그 종목에 대해서 좋게만 얘기하고 그럴 줄 모르겠으나, 저는 관심 종목 올려놨다고 해서 그걸 다 좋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관심 종목에는 그 종목 뭐 안 좋은 종목도 있어요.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뭐 가끔 보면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이제 안 좋은 종목, 자기가 이제 내 관심 종목을 올려놓고 보고 이제 검색으로 이제 들어왔는데 보니까 내 종목, 자기 그 종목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를 디스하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예전에 특히 메디톡스 같은 경우, 요즘에 또 제일약품 같은 경우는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좀 받아들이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뭐 물론 뭐 여러분들이 제 방송만 보는 건 아니겠죠. 훨씬 더 많이 유튜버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 유튜버들도 많이 보겠죠. 많이 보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저보다는 훨씬 더 영향력이 큰 분들의 말을 더 이제 신뢰를 하겠죠. 신뢰를 하고 이제 또 듣고 싶은 얘기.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실수한, 잘못되는 게 그거예요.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는 거예요. 자기가 듣기 싫은 얘기는 걸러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렇죠? 근데 그래서는 안 돼요. 주식에서는. 주식에서는 좀 제가 저번에도 방송했지만 그 감정이 없는 사이보그가 돼야 됩니다. 로봇처럼 돼야 돼요. 내가 아무리 그 종목이 좋아서 매수를 했다고 치더라도 어떤 안 좋은 그 악재가 그 종목에서 발생하면은 그냥 과감히 떼내야 되는 거죠. 반대로 내가 신경도 안 쓰고 떼냈던 종목인데 갑자기 좋은 호재가 생겼으면은 그 종목을 다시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는 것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무슨 방송을 할 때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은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여기서 그칠 게 아니라 그것을 이제 매매에다 적용을 시켜보고 좀 이랬으면은 좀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런 생각이 들고 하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그 이제 가급적이면은 큰 비중은 단기보다는 장기로 좀 가지고 가시는 걸 권하게 드리고 싶고요. 통계상 그래요. 통계상 수익을 난다는 조건으로 봤을 때 단기 투자는 한 50% 수익이 나잖아요. 그럼 장기 투자는 한 100% 수익이 납니다. 물론 단기, 장기 다 수익을 낼 수는 있어요. 낼 수는 있지만 수익률 면에서 봤을 때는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장기가 훨씬 더 수익이 많이 나죠. 한 2배 정도. 그게 통계적으로 나왔습니다. 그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거 좀 이렇게 고려하셔가지고 일단 뭐 제 오늘 이번에는 제가 이제 나름대로 제가 방송한 거는 제가 이제 뭐 방송용으로만 쓴 게 아니라 제 실제 투자용으로 이제 제가 매일매일 이제 그 분석하고 생각하는 것을 이제 방송으로 옮겨놓은 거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매매에 적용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제 1년을 지가 결산을 해보면서 이제 그것을 한번 생각나는 것만 지금 방송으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네, 하여간 올해도 성투하시고요. 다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